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02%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68,100원에 종가 마감 처리했습니다. 거래량은 22만 주가량 나왔고, 엔켐이 한 10거래일 넘게 주가 하락폭이 나왔는데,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turnaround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OBV 수치가 약간 미약한이나마 고개를 들고 있고요. 신용잔고는 계속 올라왔습니다. 거기다가 외국인 보유 비중하고 지금 기관 보유 수량까지 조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정확하게 숫자적으로 보도록 하면은 외국인들이 최근에 다시 매수 타점을 좀 잡고 들어오면서 기관들까지도 따라 들어오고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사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좀 잡고 들어왔다가 단기 차익 정도의 매도 물량 때리고 나서 다시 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신용잔고 부분에 대한 게 꺾이지 않으면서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등권이 나왔을 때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엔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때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계속 이어갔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냥 의미 없이 올라간 게 아니라 다들 아시겠지만 이 1.5조 원의 CATL 계약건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올려쳤고, 거기다가 4분기부터 해서 AMPC 부분에 대한 걸 145억 원 수령 전망이라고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실적이 turnaround가 나오면서 전환사채 가격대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그 밑으로 빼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엔켐 자체적으로 이 보시면 1,000억 조달 타진 부분 해가지고 또다시 CB 발행을 한다라는 좀 내용이 나오면서 말 그대로 이게 찌라시죠. 아직까지 확정 처리가 된 건 아니지만 또다시 이제 CB 처리를 발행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완전히 주가를 눌러버리는 좀 투매 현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용반대 매매가 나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강제청산을 당해가지고 주가가 빠진 게 아니라 그냥 개인들이나 아니면 외국인들이 조금씩 던지면서 주가가 내려친 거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수급 상태만 살아있다라고 하면 하방권에서 받아 먹으면서 빠르게 좀 장대 양봉으로 치고 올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켐은 지금 딱 두 가지예요. 어떤 부분이냐면 4분기 때 실적이 나올 것이냐, 실적이 나와가지고 12 가격대 이상까지 주가를 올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계속적으로 치고 올릴 것이고, 만약에 4분기 때 실적 부분이 또다시 꺾였어요. 그래가지고 실적이 안 나오면은 12 가격대 밑으로까지 또 주가가 빠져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12 처리 부분에 대한 게 풋옵션의 행사 부분이 우려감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고, 그런다라고 하면은 주가를 그 이상으로 못 올리고 결국에는 뭐 풋옵션 행사가 된다라고 하면은 뭐 2,500억 원이나 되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계속적으로 밑으로 빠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4분기 실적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4분기 실적 부분에서 엔켐 차이나가 올라오는지, 맞죠? 엔켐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어쨌든 흑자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엔켐 차이나 쪽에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완전히 turnaround가 나오는 거니까 그 이후에 주가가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수급적인 측면과 포지션, 그리고 어디까지 좀 가져가는 게 좋을 건지, 그리고 기업 상태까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금감원 정자공시에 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게 있습니다. 2,500억 원이거든요. 이게 2,500억 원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발행결정 부분에 대한 게 2024년도 10월 14일 날짜에 발행결정 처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풋옵션 행사를 언제부터 할 수가 있냐면 2026년도 11월 5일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년 안 되죠. 이제 한 11개월 정도 남은 건데 이 금액 자체가 조기 상환 청구권을 할 수 있는 게 2,500억 원이나 달하기 때문에 엔켐 같은 경우는 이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공장 같은 경우에 막 가압류 처리가 걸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엔켐이 만약에 분기보고서에서 실적이 잘 나왔었다. 여기 보시면 분기보고서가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적자폭이 안 나오고 이 실적 부분이 흑자로 조금이라도 나왔거나 아니면 영업이익률에 대한 마이너스가 커지지 않았다라고 했으면은 이게 당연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이어졌겠죠. 여기가. 그쵸? 계속적으로 이제 올려치면서 결국에는 이제 지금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가격대가 대부분 보면은 13회차도 보면 전환가액 조정이 나왔을 때 70,700원 정도 형성이 됐었죠. 그쵸? 전환가액 부분에 대한 게 70,711원이고 이 외에 다른 것들도 다 보면은 12회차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68,000원대입니다. 그죠? 68,048원. 그리고 11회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여기 73,305원입니다. 그쵸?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보면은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가격대가 68,000원대에서부터 70,000원대 사이에 이제 12가 전환가액 조정이 된다라면 가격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70,000원대 이상만 주가가 올라가 있어도 풋옵션 부분에 대한 행사 우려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 이상부터 해가지고 실적 부분이 좀 잘 나오거나 아니면 업황적인 부분에서나 지금 리튬 가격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여기 리튬 가격이 최근에 93.5위안까지 올랐어요. 엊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뭐 90.5위안, 91위안, 93위안 하더니 12일 날짜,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짜죠, 이게. 그렇죠. 금요일 날짜까지 93.5위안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리튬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선물 가격도 계속 올라갑니다. 리튬 선물 가격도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 약간의 뭐 차익 매도가 나왔지만 어쨌든 지금 리튬 가격 올라간 거 대비해서 2차전지 섹터에 대한 괴리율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2차전지 섹터 올라야 됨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업도 올라갈 때 이렇게 연일 빼는 거는 12처리밖에 없습니다. 이유가. 그러면 그 12처리에 대한 전환가액 조정이 나왔었을 때 68,000원대에서부터 70,000원대인데 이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 가격대 올라갈 때 보시면 아랫꼬리 부분 수급 들어가면서 거의 갭상승 처리로 올려버렸지 않습니까? 그쵸? 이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갑자기 12를 갖다가 더 조달한다라는 이 찌라시가 돌아버려가지고 말 그대로 이것 때문에 우려감이 있는 건데 이거를 더 늘리겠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시장에서 예민하게 반응하겠습니까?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친 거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께 실적 부분에 대한 걸 기대를 하면서 실적 부분이 잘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공급 계약건들을 먼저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어쨌든 분기보고서를 봤었을 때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안 나왔기 때문에 조그맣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 이게 막 누적으로 해서 490억까지 나왔단 말이죠. 근데 가장 큰 원흉이 여기 보면은 엔켐 차이나예요. 엔켐 차이나 쪽이 원래는 그래도 한 7억 정도 흑자 부분을 유지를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208억까지 적자가 전환됐어요. 오히려 엔켐 아메리카 측은 210억에서 여기도 뭐 한 84억까지 줄어들긴 했지만 여기는 적자가 아니라 흑자를 계속 그래도 매 분기마다 유지를 시켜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엔켐 차이나 쪽은 자본 부분에 대한 것도 줄어들었는데 적자폭이 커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어쨌든 AMPC 수령을 한다라는 거, 그쵸? 이걸 수령을 한다라는 거는 확정적으로 들어올 영업이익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게 지금 1.5조 원의 공급계약권이 어느 정도 캐파냐면은 엔켐이 전년도에 지금 전해액 부분에 대한 게 나간 게 5만 톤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1.5조 원에 35만 톤이에요. 그래서 5년 계약이거든요. 그러면은 매년에 7만 톤 정도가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가던 캐파의 2배 정도 이상이 더 나간다는 겁니다. 그럼 매출액 부분 올라가고 영업이익 부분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은 실적이 찍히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7만원대 이상까지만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때부터는 말 그대로 풋옵션 행사가 나와도 어차피 회사가 지금 현금성 자산이 없어가지고 저기 나온다라고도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현금성 자산이 현재 한 120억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풋옵션 금액대가 너무나도 많이 밀려서 나와버리면은 상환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또 외부 자금을 조달하거나 아니면 CB 처리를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불확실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주가는 굉장히 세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간에 하단권을 찍고 나서 여기 매물대선이 존재를 했었는데, 그쵸? 여기가 원래 하방지선이었다가 밑으로 떨어져 버리니까 또다시 올라갈 때 매물대선이죠. 여기가 하방지선이었다가, 근데 이 구간은 어쨌든 장대양봉으로 해서 올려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을 때 동일선상에서 아래꼬리 수급, 여기도 동일선상 아래꼬리 수급이잖아요. 그쵸? 이 구간 밑으로 빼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 여기가 OBB 수치가 올라왔잖아요. 거기다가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들도 따라 잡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밑으로 빠졌을 때 여기에 터치가 나오면 여기 있던 물량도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 구간 밑으로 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 최하방권에서 여기까지 올라간 게 한 3, 4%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하고 이 상단 구간 이어가면서 상하단, 상단을 치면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3거래일 정도를 보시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에 원래 동시호가 때 조금 내렸다가 9시 때 올렸죠. 그러다가 윗꼬리 차익매도 나오고 나서 10시, 11시, 12시까지 내려쳤다가 12시부터 말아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자꾸 외국인 쪽에서 매도가를 때려가지고 뭐 그런다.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근데 특별하게 막 매도를 많이 때린다라는 수급이 없는데 외국인들이 그래도 비중을 조절한다라고 하지만 여기 보세요. 선물 포지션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선물 포지션이 오늘 보시면 9시 5분부터 해가지고 위로 올려쳤다가 10시 때 9시 10분 넘어가니까 밑으로 내렸다가 9시 10분 이후부터 해가지고 10분, 11분, 12분, 13분까지 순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여기 또 보시면 풋옵션이에요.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여기 9시 58분부터 해가지고 매도가를 굉장히 세게 때리면서 눌렀단 말이에요. 그리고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여기 보시면 56분, 57분, 58분, 59분까지 해가지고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제가 이 말씀을 갑자기 왜 드리냐면 결국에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선물 포지션을 보고 투자를 하고 섹터 자체 내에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매수 타점을 들어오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지금 아직 롱 계약권이 훨씬 많아요. 19,600계약권에서부터 18,500계약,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이 2,600계약권에서 2,500계약권 하고 있기 때문에 지수 자체를 상방으로 올려야 돼요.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따라잡기 투자를 했던 거지 원래는 매도 가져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turnaround 시키는 게 얘들이 매수 잡으면 본인들만 매도가 때리잖아요. 그러면 예탁자금 자체가 지금 너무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81조 원에 융자잔고가 27조 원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개인들 수급을 털 수가 없어요. 그럼 저가에서 물량만 넘겨주는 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매수 타점으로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투매를 던지는 게 어디냐? 개인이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 여기서 잡아야 된다고요. 투매를 던지는 물량이 어떤 물량인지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포지션을 어떻게 잡고 가져가야 되냐? 여기 외국인들 들어오면 기관들 따라 들어옵니다. 그러면 신용잔고 올라가죠. 신용잔고 올라오면은 거래량 터집니다. 거래량 터지면 장대양봉 형태로 올려쳐져. 그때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21만 7천원까지 올려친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매물대선이 존재를 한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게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왜? 지금 보면 여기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셨을 때 이 동일선상에서에 대한 매물대는 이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고 나서 이게 매물대선이 형성이 된 것 같습니까? 아니죠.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죠. 너무 많이 뺐으니까. 그러다가 또 빠졌죠. 여기도 좀 빠졌죠. 최근에 여기에서 올라왔었을 때 리튬 가격 올라가면서 여기만 좀 상승폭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12 물량 또 출회된다, 12 물량 늘어난다라는 것 때문에 투매 던졌다가 이번에 반등폭이 일어나면 어차피 신용잔고가 올라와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투매 현상 충분히 소화시키면서 올려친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매물대선 돌파할 때 신용잔고 올라와 있으니까 가잖아요. 여기도 어느 구간이든 그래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신용잔고 올라오면서 똑같은 포지션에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 구간에서는 돌파가 될 거예요. 그랬을 때 매물대선이 있는 구간이 딱히 있냐? 없어요.
21만 여기 7천원까지는 매물대선이 딱히 존재를 안 합니다. 뭐 매물대선이라고 해봤자 여기 보시면 17만 6천원에서부터 21만 7천원 사이에 박스권이 유지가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포지션을 어떻게 잡고 가야 되냐, 여기서 매수타점 잡고 21만 7천원에서 단기 차익 매도 출회를 시켜요. 그쵸? 한 30% 정도 출회를 시킨 다음에 여기 17만 6천원대로 내려온다라면 추가 매수로 가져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있는 1차 목표가인 30만 8천원까지 가져가야 돼요. 근데 이 구간에서 여기로 매수 타점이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OBB 수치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21만 7천원 이상으로 올라오면 투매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그 차익 매도 부분에 대한 투매 현상을 다 받아 먹으면서 올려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보면서 30만 8천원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근데 저는 웬만하면 이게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선적으로 ESS 부분에 대한 capa가 너무 세요. 지금 근데 한 가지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유럽 부분에 대한 거는 좋아요. 지금 뭐 에코프로에서 헝가리 공장이 완공돼서 여기에서 CATL 쪽으로 해가지고 양극재가 들어가고, 스페인 공장에 있는 엔켐 쪽에서 이제 아시겠지만 CATL하고 공급계약권으로 전해액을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유럽 부분은 어차피 전기차 판매량이 매년마다 30% 정도 증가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서 올해 같은 경우 200만 대가 넘어갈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계속 증가폭이 나오는데 미국이 여러분들 문제예요. 미국이 지금 아시겠지만 보조금이 폐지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10월달하고 11월달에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거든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ESS 판매량이 EV 부분을 메꿔주냐. 그런다라고 하면 유럽 부분이 증가폭이 나오기 때문에 미국 부분이 말 그대로 본전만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엔켐 차이나 쪽은 어느 정도는 메꿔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보니까 중치신흥 쪽이나 그리고 뭐 공급계약권이 그동안에 나왔던 게 이제 4분기부터 실적 반영이 시작되거든요. 그러면서 AMPC 부분에 대한 것도 있고 내년도 되면은 이 미국 부분이나 프랑스에서 세액공제 부분에 대한 것까지 받기 때문에 실적 부분은 어느 정도 받쳐줄 거다. 그러면 실적 부분이 받쳐졌을 때 이게 올려친다라고 하면은 그게 12 가격대 이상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연일 올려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풋옵션 부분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업황 자체가 좋아지고 있고 말 그대로 이 2차전지 섹터에서 엔켐의 전해액 부분에 대한 capa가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서 영업이익을 땡겨올 때가 됐다라는 거는 아무도 부정을 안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새만금 공장 기지에 리튬염 공장이 완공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부터죠. 내년 상반기부터 해서 여기에서 리튬염 부분에 대한 게 직접 공급을 받거든요. 그러면 원가락이 일어나요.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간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전에 value를 적용시키면서 올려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선적으로는 수급 상태를 체크하면서 가져가는 거고, 그 이후에 저희가 보고 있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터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value가 따라오는지 이걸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MRO 부분이랑 LNG 부분에 대한 거 150척에서 250척까지 수주권 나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가 이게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의 눌림성 때문에 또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미국에서 승인 처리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각 기업한테 아직 배정 처리가 안 돼서 그런 건데, 이거 여러분들 배정 처리 나오기 시작하면은 2027년도부터 도커 다 찾는 기업이 2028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기 때문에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니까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 비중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capa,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엔켐은 여러분들 이 12와 그쵸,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12와 실적의 싸움입니다. 근데 실적이라는 건 당장 찍히는 실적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미래의 multiple을 땡겨올 수 있는, 말 그대로 value의 전환 처리를 시킬 수 있는 이런 수주권이나 계약권이 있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서 원가 하락 부분에 대한 게 진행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요번에 이 12를 이길 거라고 봐요. 그랬을 때 올라간다고 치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최하단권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에는 확정적으로 들어오는 AMPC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거기다가 CATL 공장 부분에 대한 거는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이 계약을 안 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 측의 전해액 부분을 쓰거나 중국 측의 양극재 부분을 쓰거나 하면 관세가 때려져요. 그러면 유럽 부분에서 아무리 팔아도 영업이익률이 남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측의 양극재나 전해액을 갖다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전 세계에서 3등을 가져가고 있는 게 엔켐이지 않습니까? 그죠? 캐파를 감당할 수 있는 회사가 이 엔켐밖에 없어요. 그리고 중국 공장하고의 거리가 1km인가요? 그 정도밖에 걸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중국 측에서 CAT의 1.5조 원 규모가 나오고, 거기에다가 보면은 세액공제 부분까지 나오면서 중국 부분에 대한 것도 ESS 공급 부분에 대한 게 나오기 때문에 미국만 제가 봤을 때 전기차 판매량 줄어드는데 ESS 부분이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7만원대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이거 신용잔고 올라와 있기 때문에 급등현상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먼저 선취매를 해가는 투자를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엔켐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예, 3091에 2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